크리스천의 톡톡한 책 읽기 2024년 5월 생명의 말씀사에서 출간한 존 파이퍼에게 설교를 묻다 출발합니다. 존 파이퍼는 한 교회에서 무려 33년이나 설교자로 한 강단에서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설교를 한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넘치는 희열, 뜨거운 열정으로 진지하게 설교하는 사람이었죠. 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전하는 설교를 평생에 걸쳐서 보여주었던 설교자입니다. 존 파이퍼가 추구한 설교의 궁극적 목표이자 본질은 설교를 통해 오직 하나님만 높이려는 것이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선명한 진리였기에 진지할 수밖에 없었고, 진리를 알면 알수록 그의 감정은 뜨거운 열정과 기쁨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설교자였죠. 이 책에서는 존 파이퍼가 가진 성경 중심적 열정, 삼위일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태도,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대하는 자세, 에드워즈 신학에 대한 깊은 성찰 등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지하면서도 기쁘게 전하는 정서를 잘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존 파이퍼 목사님의 설교 세계와 방법을 이해하는 훌륭한 교과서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존 파이퍼 목사님의 설교에 대한 방법론을 많이 담고 있어서 실용적인 필요를 채우고 싶은 설교자들에게 유용할 테지만, 이 책이 주는 진정한 가치는 설교자가 설교의 자리에 서기 전까지 강단 외에서 살아내는 경건한 삶에 대한 무게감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좋은 모델이라는 것이 더 좋았습니다. 설교하는 사람들이 닮고 싶은 설교자로서 설교자는 과연 어떤 존재이어야 하는지 이 책에서는 존 파이퍼를 우리 앞에 세워주는 책인 것 같아요. 설교에 진심을 다하고 싶은 목회자라면, 그리고 신실한 설교자가 되는 방향을 배우고 싶은 말씀의 사역자라면 이 책을 통해서 좋은 가르침과 유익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설교자가 설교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유익함이란 무엇이 있을까요? 설교를 통해 오직 하나님만 높인다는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면서 자신도 모르게 설교단에서 달라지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임은 물론, 설교를 듣는 청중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전해줄 수 있는 것이죠. 이 책은 일부 존 파이퍼는 누구인가부터 시작합니다. 설교자로서 무엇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지를 존 파이퍼를 통해 설명해 주는데요. 한마디로 존 파이퍼는 그의 영혼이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가득 차 있는 설교자로 소개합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한가 하는 이 물음은 설교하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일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똑같이 가치가 담긴 물음이겠죠. 우리는 과연 하나님으로 충만한가? 하나님으로 충만한 존 파이퍼는 하나님 중심의 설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드높이는 인격과 삶으로 흘러나옵니다. 존 파이퍼는 이를 자신의 영적인 멘토인 조나단 에드워즈로부터 영향을 가장 크게 받았다고 밝히고 있지요. 하나님으로 충만한 존 파이퍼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크게 기뻐하고 만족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가장 크게 영광을 받으신다고 표현합니다. 이를 기독교 희락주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에 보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으로 바꿔 읽어도 좋겠습니다. 이것이 파이퍼가 얘기하는 기독교 희락주의 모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크게 기뻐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가장 크게 영광을 받으신다는 의미가 다가옵니다. 이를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상태에 머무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존 파이퍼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어떻게 준비할까요? 세 가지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는데 말씀, 기도, 독서가 그것입니다. 존 파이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어떤 책보다 사랑했습니다. 성경에 푹 젖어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었죠. 존 파이퍼에게 있어서 꾸준한 성경 공부와 경건한 성경 읽기는 어떤 준비를 위해서가 아니라 단지 나의 영혼을 먹이기 위함이라고 고백합니다. 물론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채워진 은혜는 설교 준비에도 핵심적인 자리를 차지하는 것임에도 틀림이 없는 것이죠. 그는 설교자라면 성경을 지속적으로 읽고 꾸준히 암송하십시오라고 권합니다. 존 파이퍼는 성경 암송을 통해서 수많은 문제가 생기기도 전에 해결되며 상처가 생기기도 전에 치료되며 유혹의 순간에 죄를 죽이며 수많은 날을 송이꿀로 달콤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성경 암송을 꾸준히 하고 있다고 전해줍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자체가 영적인 전쟁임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삶은 하나님으로 충만한 은혜의 수단 두 번째인데요. 성경을 사랑하는 모든 노력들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함을 추구하기 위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니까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말씀으로 기도하는 존 파이퍼임을 이 책은 소개합니다.
그는 기도와 성경 묵상 시간을 분리하지 않는 것을 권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하는데요. 존 파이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바꾸는 것, 이것이 내가 믿기로 가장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발견한 핵심적인 기도 방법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이 책에서는 존 파이퍼가 하는 기도의 방법들을 자세하게 소개를 하는데요. 실제적이면서도 매우 유용한 방법들을 담고 있습니다. 2부에서는요, 존 파이퍼는 성경을 어떻게 연구하는가를 소개합니다. 성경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지가 매우 중요하겠죠. 존 파이퍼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둘째로 성경을 존중하는 것, 셋째로 성경의 관점에서 설교자도 죄인이라는 것, 넷째 하나님의 용서를 확신하는 것, 다섯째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을 기대하는 것, 이렇게 다섯 가지를 강조합니다. 이것을 두 가지로 크게 구분해 보면 하나는 성경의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필요와 기대를 가지고 성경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필요와 기대를 갖는 것에 대해서는 중요한 내용을 덧붙여 주는데요. 첫째는 성경이 이 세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준다는 것을 굳건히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성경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설교자들이 희망과 격려와 힘을 필요로 하는 마음으로 성경에 접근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방법도 존 파이퍼는 매우 강조하는데요. 교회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다 하고 확고하게 믿고 실천했던 사람이 바로 존 파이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연구하고 가르치는 것은 교회에게 부여된 당연한 사명이겠죠. 존 파이퍼가 말하는 성경 연구의 세 가지 목표는 첫째, 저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며 둘째, 지성과 감성의 연결과 변화를 받는 것인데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탐구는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감정에 이바지하니까요. 즉 올바른 논리, 객관적 지식은 우리의 감정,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다다르게 합니다. 이게 진짜 감정이겠죠. 뜨거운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뜨거운 지적 활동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설교자의 감정에 다다르는 이 과정은 설교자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설교자의 거만함, 자기의 의존성을 무너뜨리고 성경에서 계시된 영광스럽고 영원한 진리를 보고 누리게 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존 파이퍼의 성경 연구의 목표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한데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알고 보는 설교자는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는 성경을 연구하면서 하나님으로 충만한 우리가 되는 것이죠. 즉, 존 파이퍼에게 성경 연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느끼며 맛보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3부에서 존 파이퍼에게 설교는 무엇인가 쉽게 표현하면 설교에 대한 그의 사상을 말하는 부분이 이어집니다. 그에게 당연히 하나님 중심의 설교이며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설교라고 얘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중재자로서 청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는 것이 설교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설교에 대한 근거 구절로 가장 고귀한 말씀으로 뽑은 것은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2절인데요. 이 말씀을 파이퍼는 성경의 모든 명령 중 가장 고귀한 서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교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하심이 드러나면 우리가 삶에서 겪는 다양한 문제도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존 파이퍼는 설교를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할과 맞닿는 사역임을 세 개의 알파벳 G로 풀어가는데요. 설교의 목적, 골은 성부 하나님의 영광, 두 번째 설교의 토대, 그라운드는 성자 그리스도의 십자가, 설교의 은사, 기프트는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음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 설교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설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설교자가 먼저 하나님의 영광에 배어 있어야 하고요. 이것을 설명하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계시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과 거룩하심에 지배받고 하나님만을 높이고자 하는 열정에 사로잡히는 설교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는 대화나 토론이나 가르침도 아니고 하나님의 위대함과 엄위 그리고 거룩함이 담겨있는 메시지를 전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설교자가 인생의 수많은 문제를 다루고 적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계셔서 모든 문제를 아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위엄과 영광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두 번째 G, 설교의 토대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이며 설교하는 부분은요, 죄를 향한 무한한 진노를 십자가 속죄를 통해 보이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이 드러났고 하나님의 영광을 멸시하고 자신을 기뻐하려는 죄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도 의로우시면서 죄인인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하나님의 무한한 영광의 가치를 나타내면서 경건치 않은 자들을 의롭게 하신 것이 십자가이기에 설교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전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설교의 토대로 삼아야 합니다. 세 번째, 성령의 능력으로 설교하는 설교의 은사 부분입니다. 성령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해야만 설교의 목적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데요. 설교자는 자신의 교만한 마음, 반항적인 본성을 깨뜨려 달라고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존 파이퍼에게 설교가 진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성도들의 삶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긴박함, 간절함이 묻어있는 설교여야 하겠죠. 죄인들의 운명이 설교자의 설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설교할 때 가장 시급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절하고 진지하게 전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기쁨의 설교가 가능한 것은 죄인들이 지옥의 문턱에서 돌아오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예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을 생각만 해도 기쁨이 넘치게 되니까요. 사랑하는 성도들이 신자로서 짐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기쁨의 힘이어야 하기에 진지하면서도 즐거움으로 설교할 것을 권합니다. 이런 설교자가 되기 위해서 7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이는 매우 유용한 팁입니다. 첫째, 모든 삶의 영역에서 거룩함을 설교자는 추구해야 하고요. 두 번째, 모든 삶의 영역에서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고요. 세 번째, 성경에 흠뻑 젖어 있는 사람들의 책을 많이 읽고요. 네 번째는 천국의 행복과 지옥의 고통, 그 문턱의 출입문과 같은 죽음을 자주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설교자가 받을 엄중한 심판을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설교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거룩한 책임감을 갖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설교자의 최고의 모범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라고 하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 또 겸손하라고 권면해 줍니다. 그 외에 강해 설교를 어떻게 조직하는지 사부에서 그 방법론에 대해서 잘 담고 있는데요. 이것은 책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직접 설교를 준비하시는 우리 목회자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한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오늘 존 파이퍼에게 설교를 묻다라는 책을 소개했는데요. 하나님 자신을 설교의 목표로 삼고 하나님 자신을 추구하고 기뻐하는 설교자 존 파이퍼는 설교자가 하나님 자신을 추구하고 설교할 때 청중은 설교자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느낌을 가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책을 통해 직접 존 파이퍼의 답변을 들어보시죠. 주종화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